지역발전 소식입니다. 지난 2일 문정복 의원은 제7차 운영위 회의를 가졌습니다. 지난 11일 신현동 KBS 송신소 서명 명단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소래 송신소 이전을 위해 주민들에게 서명받은 청원서를 신춘덕 신현동 주민자치회장으로부터 전달받았습니다. 지난 26일 두산 2부 주민위원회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같은 달 26일 시흥 갑을 합동 당정협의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30일 장현 1초 설립위원회 화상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중앙활동 소식입니다. 지난 3일 경기도 국회의원 초청정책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문정복 의원을 포함한 경기지역구 국회의원 33명과 함께 경기도가 나아갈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지난 4일 문정복 의원은 윤성원 국토교통부 1차관을 만나 매화 배후주거단지 조성을 위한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같은 달 4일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여성위원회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같은 달 4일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은 정책위원회 산하의 주거대책특별위원회를 설치하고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5일 LH 투기 의혹에 대한 더불어민주당 국토교통위원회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지난 6일 여민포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9일 여야 경기 인천 의원들이 참석하는 국토위 전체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날 여야 경기 인천 의원들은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LH 광명, 시흥 부동산 투기 의혹을 한 목소리로 질타했습니다. 지난 11일 문정복 의원은 국토부 현안 관련 내용을 국토부 건축정책국장에게 보고받았습니다. 지난 16일 더불어민주당 경기서부 권역여성위원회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같은 날 16일 문정복 국회의원이 원내대표회의 모두 발언에서 LH를 비롯한 공공기관과 공직사회의 대개혁을 추진하고 과도한 개발 이익의 사유화를 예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8일 경기도당 상설위원회 운영 방향과 재보궐선거 지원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제5차 민생연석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같은 날 18일 더불어민주당 경기동부 권역여성위원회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22일 경기도 여성위원회 권역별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24일째 5차 시흥갑 지역위원회 상무위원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같은 날 24일 처럼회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날 처럼회에 속한 의원들은 유상범 의원의 국회의원직 사퇴를 거듭 촉구하며 처럼회는 유상범 의원에게 고발 등을 포함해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29일 문정복 국회의원이 김태년 상임선대위원장과 함께 서울시장 성동구 유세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지난 30일 문정복 국회의원이 원내대표회의 모두 발언에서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의 의혹에 대한 사과와 후보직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지금까지 문정복의 월간 시흥 3월 종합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